그런데 사실 생각을 해보면은 이 김성훈 그 전 경호차장이라든지 경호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배신감을 느꼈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특검에서 바라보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한 대통령임에도 탄핵당한 대통령인데 경호처를 사병화시켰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사병이라는 것은 자신이 공무원으로서 적법한 직무를 수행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탄핵당한 대통령이 사병화시켰다라고 오해를 받게 되면은 그 누구라도 이 부분은 아니다라고 고개를 저을 수 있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심경의 변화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지금까지 벌어져 나오는 상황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내가 과연 이 자리에서 어떤 입장을 취하는 것이 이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역사에 죄를 짓지 않는 것인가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대통령을 지키는 일념으로 그 자부심, 프라이드 그런 걸로 지금 살아왔던 경호처 직원들이 이것이 맞는가 하고 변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변심이겠지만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과정을 겪지 않았을까. 저는 그 사병화라는 그 단어에 굉장히 좀 가슴이 좀 아팠습니다.
알겠습니다. 방금 전에 이제 김기흥 전 대변인께서 말씀 좀 주셨는데 전직 기자셨으니까 구속영장에 담긴 내용만 보면 여러 사람들의 증언 그리고 시그널이라는 메시지 앱을 통해서 여러 가지 관련 증거들이 쌓아서 그걸 이제 특검이 구속영장에 담았기 때문에 사실 특검의 내용이 진실에 가까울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신 거고 후반부에는 당원의 입장으로서 영장실질심사에서 결국 판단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사실 그날의 진실은 아직 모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특검은 본인들이 증거와 진술에 의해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기소하기 전에 이제 영장을 청구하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인신을 구속할 만큼의 어떤 소명이 됐는지 여부가 이제 내일 실질 심사를 통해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제 저는 지금은 일정 부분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12월 말과 1월 달에 상을 봤으면 돌아간다면 뭐냐면 저는 처음부터 경찰이 수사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에서 내란 혐의에 대해서 수사를 하면서 그 과정 속에서 수사의 어떤 적합성, 그러니까 과연 수사 권한이 공수처에 있는지부터 논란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까지 대통령이 있는 관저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할 수 있느냐. 왜냐하면 우리가 형사소송법 111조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110조에 군사상 비밀을 요하는 장소를 압수수색할 때는 거기 책임자에 대해서 허락을 득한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결국 그렇다면 그 당시에 책임자라고 하면 경호처장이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허락을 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일정 부분 어떤 시간이 지난 상태에서 일단락이 된 상태에서의 바라보는 관점과 그 당시에는 여러 가지 법적으로 논란이 돼 있는 상태에서 했을 때의 관점은 좀 다를 수 있다. 다만 이제 어떤 사안에 대해서 이제 특검이 기소를 한다면 그 기소가 정치적인 기소가 아니라고 한다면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 만약에 증거가 향하는 대로 수사를 해서 만약 그 결과물, 그런 과정 속에서 기소가 이루어진다면 그거는 뭐 달리 정치적인 의미를 갖고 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